출애굽기 육 장 십사 절 그들 조상들의 집의 우두머리들은 이러하니라. 이스라엘의 첫태생 르우벤의 아들들은 하녹과 팔루와 헤스론과 갈미니 이들은 르우벤의 족속들이며 시므온의 아들들은 여므엘과 야민과 오핫과 야킨과 소할과 가나안 여인의 아들 샤울이니 이들은 시므온의 족속들이라. 레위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후대에 따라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므라리요. 레위의 생명의 연수는 일백삼십칠 년이었더라. 게르손의 아들들은 그들의 족속들대로 립니와 시므이이며 고핫의 아들들은 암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웃시엘이요. 고핫의 생명의 연수는 일백삼십삼 년이었더라. 므라리의 아들들은 마흘리와 무시니 이들은 그들의 후대에 따라 레위의 족속들이며 암람이 그의 아비의 누이 요게벳을 아내로 삼고 그녀가 그에게 아론과 모세를 낳았으니 암람의 생명의 연수는 일백삼십칠 년이었더라. 이스할의 아들들은 고라와 네펙과 시그리이며 웃시엘의 아들들은 미사엘과 엘사판과 시들이며 아론은 암미나답의 딸이요 나하손의 누이인 엘리세바를 아내로 삼고 그녀가 그에게 나답과 아비후와 엘르아살과 이다말을 낳았더라. 고라의 아들들은 아실과 엘카나와 아비아삽이며 이들은 고라인들의 족속들이라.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 푸티엘의 딸들 중 하나를 아내로 삼고 그녀가 피느하스를 그에게서 낳았으니 이들은 레위인들의 족속들에 따라 그들 조상들의 우두머리들이더라. 이들이 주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그들의 군대들에 따라 이집트 땅에서 데리고 나오라고 말씀하신 그 아론과 모세라. 이들은 이스라엘 자손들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오기 위해 이집트 왕 파라오에게 말한 자들이니 이들이 그 모세와 아론이라 아론이라. 주께서 이집트 땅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던 그날에 있었던 일인데 주께서 모세에게 일러 말씀하시기를 나는 주라. 네가 내게 말한 모든 것을 너는 이집트 왕 파라오에게 말하라 하시니 모세가 주 앞에서 말씀드리기를 보소서. 나는 할례받지 못한 입을 가진 자인데 파라오가 어떻게 내게 경청하리이까 하더라. 아멘.